우리 이제 신약성경으로 넘어가서 마태복음 1장부터 신약성경을 새벽마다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창세기와 마찬가지로 신약성경은 마태복음으로 그 첫 시작을 열고 있습니다. 그 첫 시작의 말씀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그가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또 다윗의 자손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고 다윗에게 한 약속을 마침내 이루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브라함 때로부터 이제 간략하게 예수님의 계보에 대해서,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이름들을, 조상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으니, 아, 이것은 이게 이 성경은, 마태복음은 이방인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은 아니구나. 왜냐하면 이렇게 유대인들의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것이지, 마가복음처럼 이방인들에게 쓴 복음서는 이러한 유대인들이 익숙한 모든 배경과 내용들을 다 생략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족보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는 것은 이 복음을 듣는 자들의 대상이 유대인이라는 것, 혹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임에 대해서 아직도 의아해하거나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한 사도 마태의 이제 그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내가 너를 통해서, 너의 그 약속의 자손을 통해서 세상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이, 혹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의롭게 된다고 했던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어떻게 이제 모든 열방의 세계 사람들에게, 천하 만민에게 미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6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그 아브라함 때로부터 이제 사사 시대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긴 했어도 아직 나라를 이루기 전에 왕국을 이루기 전에 기록된 등장하는 사람들, 족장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생각할 것 같으면 그 인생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세하게 간섭을 하시고 개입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기억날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어쨌든 이렇게 많은 조상들과 14대에 걸친 이런 출생, 자손들의 출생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이 일들이 사람이 뭐 생명이 있은즉 생명을 낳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으나, 그러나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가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는 것이 얼마나 오래고도 힘든 그런 일들이었고 또 얼마나 그의 오랜 소망의 성취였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삭이 야곱을 낳고 한 그런 일들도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손의 위기가 참 많았어요. 쉽게 쉽게 그렇게 약속의 자손들을 낳아서 빨리빨리 양육하고 그렇게 키우지 못했고, 이것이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자손이구나 라고 깨달아 알기까지는 그들의 인생의 많은 부분을 사실은 허비해야 됐고, 그 오랜 기간이 지난 후에야 아, 이 사람이, 이 아이가, 이 자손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자손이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손 얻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 많은 기도 후에 또 그들의 인생의 많은 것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많은 것이 깨어지고 또 많은 것이 회복된 후에야 귀한 약속의 자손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이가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이 아닌가라고 당연히 육체를 따라 혈통을 따라 생각할 수 있는, 순서를 따라 생각할 수 있는 자손이 하나님이 택한 자손이 아니었고, 오히려 가장 그런 사람의 생각에서 순서에서 뒤에 밀릴 수밖에 없는 고려치 못할 그런 자손이 오히려 약속의 자손이 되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많이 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다윗에 이르기까지 이런 약속의 자손들을 면면을 이어오신 그런 일들은 이 조상들의 훌륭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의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려는 굉장한 열심, 또 그분의 신실하심 덕분에 이렇게 약속의 자손이 이어져 왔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이 족보에는 여성이 3명이나 등장하게 되는데 다말이나 또 라합이나 룻, 이렇게 이 면면들을 등장하는 면면들을 보면은 이방 여인이 둘이나 있고 또 다말도 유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볼 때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의해서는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내용이었는데, 결국 그렇게 보면은 이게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쉽게 정상적으로 보편적으로 참 형통하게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이루어진 자손의 계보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방 여인이 이 계보에 들어오기까지 이런 것들은 정말 믿음의 역사구나. 다말이 그렇게 자기 남편을 잃고 시아버지를 택한 일이나, 혹은 라합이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가나안의 종족이 아니라 히브리 민족을 택한 일이나, 혹은 룻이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기업 물음에 의하여서 믿음으로 보아스에게 나아가고 보아스가 그를 택하여 자기의 모든 손해를 감수하고도 그의 남편이 되어준 이런 모든 일들은 다 믿음에 속한 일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사람이 생각할 때에 보통의 생각하고 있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그런 것들로는 될 수 없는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윗에게 이르기까지 이 족장들과 개인의 인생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 인간의 그를 향한 믿음의 역사가 함께 어우러져서 이렇게 약속의 자손들이 이어져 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구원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화답하는 우리 편에서의 그런 우리의 신실함이 없다면 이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깨닫는 것은 참 어렵다라는, 이것은 하나의 이제 역사를 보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제 새로운 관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행하셨구나. 성령께서 지금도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보는 것과, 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이렇게 볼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그에 반응하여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의 역사가 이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화답하고 있구나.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행하고 있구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우리도 그것을 따라가고 있구나. 거기서 흔들리고 있지 않다라는 어떤 그런 함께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그런 반응, 또 합당한 태도들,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구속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관점, 이해, 이런 것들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에서 벗어난 것으로는, 다른 방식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화답할 수도 없다.
라는 것들을 오늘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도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역시 굳건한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고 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그가 오실 때까지 이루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같은 것을 놓치면 안 되겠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서 구원을 얻고 또 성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의 열심을 붙잡기도 하고 또 자기를 자기의 인생의 신으로 삼기도 하고 또 자기의 아닌 자기가 꼭 필요한 것들을 신으로 우상처럼 섬기기도 하나 우리는 역시 하나님을 굳건히 붙잡고 그에 대해서 믿음으로 화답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요 우리의 삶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구속하심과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오시어서 우리 생애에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일들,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일들, 또 우리를 낮추시는 일들, 우리를 높으시는 일들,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과 신실하심을 보고 느끼고 깨닫게 하시고 본받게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 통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화합하고 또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구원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시라도 놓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한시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보지 못하는 자가 아니요 보고 듣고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함이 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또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바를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에게 손과 발을 허락하시는 귀한 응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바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주의 성령이 인도하여 주셔서 온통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과 우리가 주와 함께 하는 모든 일들을 마땅히 행할 바를 깨달아 알게 하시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